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터 K-타운입니다. 제가 텍사스에서 한 달 동안 살아본 결과 텍사스는 어떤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출발 지점은 캐롤튼이라고 한인분들이 좀 많이 사는 동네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지금 가는 곳은 앨런 텍사스에 있는 프리미엄 아울렛을 가는 중이고요. 여기서 한 이십오 분 정도 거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텍사스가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엘에이 도시에서 살다가 여기로 오니까 너무 여유로운 느낌이 듭니다. 왜냐하면 모든 게 다 크니까요. 도로도 넓고 가게들도 다 크니까 너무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운전을 처음 하면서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아, 그런데 그거를 이제 영상으로 봤을 때 이제 톨 로드가 있고 하이웨이가 있고 또 이제 유턴하는 길이 있는데, 아, 지금은 제가 달리는 길은 일반 도로입니다. 그런데 한 오십 마일에서 육십 마일까지 달릴 수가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이 길이 고속도로처럼 느껴져서 이제 좀 빨리 가는 속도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다니다 보니까 어, 익숙해져서 괜찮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laughs> 그런데 만약 더 빨리 다니고 싶으시면, 어, 텍사스 톨 로드를, 어, 패스를 사셔서 차에다 달고 이제 다닐 수가 있습니다. 어, 왼쪽에 보시면 톨 로드가 있어요. 어, 여기로 따로 이제, 어, toll road pass를 사셔서 티엑스 태그라고 이제 달면서 이제 빨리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길이 다 one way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게 차가 양쪽으로 같은 길에서 양쪽으로 안 다니고 한쪽 방향만 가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반대길로 가시고 싶으면 이제 가시다가 맨 왼쪽 길로 가서 이제 유턴하는 데가 있어요. 이제 시-, 주로 이제 신호등, 신호등 가로, 어, 가기 직전에 이제 왼쪽 길이 유턴을 하면서 신호등을 통과 이제 안 하고 그냥 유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쉽게 유턴해서 반대길로 갈 수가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또 텍사스는 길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래서 맨 처음에 헷갈렸었는데 이제, 어, 타다 보니까는 쉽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운전을 하실 경우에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텐데 이제 조금씩 타다 보면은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또, 어, 구글 맵을 사용하다 보면서 거기에 옵션 중에 선, 어, 선택을 이제 toll road를 이제 빼면은 이제 toll road를 피해서만 다닐 수 있게 이제 안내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설정해 주시면은 좀 쉬울 거고, 어, 그래야지 이제 toll road 이제 어, 벌금을 안 물게 되니까 예, 그거 조심하시면 되고요. 어, 또 여기가 좋은 점이 가스값이 아주 싸요. 제가 코스트코에서 제일 싸게 산 게 갤런당 일 불 칠십칠 센트였는데 풀 탱크가 이십 불도 안 됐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뭐 한 풀 탱크로 한 이 주까지도 간 적도 있고 뭐 운- 지금은 뭐 운전도 많이 안 하지만 그래도 어 상당히 여유롭게 이제 좀 느껴지고 또 여기 텍사스의 좋은 점은 아파트 렌트비가 저렴해요. 캘리포니아 비해서는 여기 생활비가 너무 싸, 더 싸니까 렌트비가 거의 반 가격도 안 되고 그리고 또 고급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있으니까는 너무 좋은 거예요. 엘에이보다는 뭐 엘에이에서 똑같이 살면은 거의 두세 배로 사는데 뭐 날씨 빼고서는 참 어, 텍사스가 그런 부분에서는 좋고 또 여기서 주 세금 보고가 없습니다. 그냥 국가 세금 보고만 하시면 되고요. 그 대신 여기서 집을 사실 경우에는 재산세가 조금 높습니다. 어, 그거를 참고로 알고 또 지금 현재 재산세는 한 일 점 팔삼 퍼센트 되고 있는데 뭐 국, 그 주세금 보고 안 내는 대신에 뭐, 스- 뭐 재산 세금으로 다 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리고 또 여기에 있는 한국 마켓은 엘에이보다 조금 더 비쌀 겁니다. 예, 여기 운송하는 게 여기까지 와서 뭐 한 일 불 비싸더라고요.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나는데 어, 조금 비싼데도 괜찮아요. 그리고 있을 거는 다 있고 여기도 이제 H마트 있고 어, 또 시온 마켓도 있고 또 동네 마켓도 가봤는데 옛날 어, 옛날 달라스 한인타운 동네 호마트라고 또 가봤고 재밌어요. 이제 좀 아담하고 예. 그리고 여기 좋은 점은 음식이 거의 다 맛있었습니다. 미국 음식점을 가본 데마다 거의 다 맛있고 어, 너무 좋더라고요. 이제 어, 그리고 또 생각보다 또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서 인종차별도 많이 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인종차별도 당하, 아직까지는 안 당해봐서 좋고 어, 만약 여러분도 이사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텍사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다시 시작하기에는 너무 좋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엘에이에서 사업하다가 이제 어, 여기 와서 보니까 어, 사업하기도 좋고 비즈니스, 스몰 비즈니스들이 여기에서 시작하는 것도 좋고 어, tax도 싸고 어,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여기에 있어 보니까는 마음이 이제 편안하게 느껴지면서 여유로운 느낌이 생깁니다. 이제 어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 뭐 렌트비 때문에 뭐 막 쪼달리고 뭐 그럴 수도 있고 또 특히 지금 뭐 이제 팬데믹 중이라서 뭐 돈도 많이 못 버시고 그럴 텐데 뭐 잘 버시는 분들은 또 잘 벌고 또 이제 생활이 안 되시는 분들은 또 어, 힘들어 하실 거고 뭐 계약도 아직까지 있을 텐데 웬만하면은 어, 그냥 캘리포니아 떠나면은 좋지 않을까. 많은 사람들도 지금 떠날 생각이 있으실 텐데 어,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고 희망이 됐으면은 어, 좋겠네요. 만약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어, 코멘트에 질문 넣어주시면 제가 어, 최대한 빨리 답장해드리고, 그리고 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어, 제가 많이 힘이 됩니다. 아, 그래서 또 벨 알림표도 눌러주시면은 다음 영상을 또 보게 될 수 있고요. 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나머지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합니다.